코로나가 적어도 학교 현장에서 특히 세종시 같은 경우에도 한 3주 전에 가장 심했을 때 하루에 세종시 학생 확진자가 1,000명이었습니다. 정확하게는 997명이었는데요. 학생이 1,000명, 그날 교직원이 102명이었습니다. 그러니까 그렇게 했었는데 오늘 제가 아까 확인한 바로는 오늘은 학생이 전체 한 219명이고 교직원이 26명이더라고요. 그래서 합쳐서 245명. 그러니까 저희가 <clears throat> 이제 병설 유치원 빼고 병설 유치원은 따로 별도로 세지 않고 그냥 그것도 하나의 학교로 쳐서 하면 저희가 한 143개인가 143개의 학교가 있는데 교직원이 26명밖에 안 된다는 얘기는 거의 120개 정도의 대부분 학교에 전 직원이 이제는 출근할 수 있는 상황이 됐다는 것이고, 그리고 학생 확진자도 전체 226명 오늘, 이제 어제는 더 적었는데요. 이제 어쨌든 오늘 날짜 226명이라는 것은 학교당 2명이 채 안 된다는 것이라서 상당히 이제 우리 학교가 안정됐다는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이 학교가 코로나로부터 좀 안정된 후에 교육과정 운영이 좀 잘 운영되는 것을 이번 주일까지 같이 좀 확인을 하고, 그리고 나서 좀 가벼운 마음으로 다음 주 월요일쯤에 가능하면 출마 기자회견을 하고 화요일날 예비후보 등록을 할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.